제가 하는 강의 중에 죽음의 시퀀스라는 강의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수호천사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그 라의 그 죽었을 때 차트, 그걸로 이제 라의 수호천사를 찾아봤더니 수호천사가 하나더라고요. 둘이 아니고 보통 둘이에요. 근데 이제 하나일 경우도 많은데, 라는 19번 게이트 5번 라인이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네, 19번 게이트 5번 라인이었어요. 19번 게이트 5번 라인의 keynote가 sacrifice였어요. 희생이죠. 희생. 그러니까 죽음의 시퀀스를 들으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실 거고, 못 들으신 분들은 뭔 얘기냐 <laughs> 하실 거예요. <laughs> 예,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그걸 이제 제가 기억하고 있었는데, 이 라 강의 중에 라가 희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 <laughs> 이게, 아니, 라는 자기가 살로 온 목적이랄까, 목적이라기보다는 뭐랄까, 운명 같은 거죠. 어쩔 수 없이 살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나 셀프로 살아도. 그걸 알았나? 그런 생각이 퍼뜩 들어가지고, 네, 알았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네, 그냥 그 희생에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그래서 그걸 좀 발췌해봤습니다. 이게 라가 한 얘기입니다. 강의 중에. And I'm somebody who knows. 나는 아는 사람이에요. 뭘 아냐? 그리고 deeply, 아주 깊이 안다. 뭘 아냐면 my contribution, 헌신이죠. To humanity, 인류에 대한 헌신. Contribution 그러면 뭔가 그 도움을 준 거죠. It's not because I'm a nice guy. 내가 좋은 사람이라서, 내가 nice해서 헌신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인류에 헌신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주 깊이 아는다. 나는. 그건 뭐 때문이야? It's because I've had no choice. <laughs> 내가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헌신한 거다. There is no choice, no choice in any of this. 이 모든 것에 선택은 없다. 선택권이 없다는 거죠. And this whole business of sacrifice to a larger goal, 그러니까 더 큰 목표, 더 큰 목표에 희생하는 일, 이 모든 희생하는 일, 그러니까 더 큰 목표를 위해서 희생하는 일, 그것은 is surrender to a sacrifice you don't make, but is imposed on you. 항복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희생인데 you don't make, 네가 한 희생, 네가 만들지 않은 희생. 그 뭐라고 해야 되나? You don't make. 그 희생인데 네가 한 희생이 아니야. You don't make. 당신이 만든 희생이 아니다. 당신이 한 희생이 아니다. 그게 아니라 뭐냐? 당신에게 강요된 희생. 내가 나 희생할게 한 게 아니라 <laughs> 희생이 강요된 겁니다. 강요된 희생에 항복하는 거예요. 내가 내 의지로 나는 뭐 더 큰 목표를 위해서 희생할 거야 라고 한 게 아니고 희생할 수밖에 없어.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강요된 겁니다. 부과된 거예요. Imposed on 그러면 이제 뭔가를 부과하거나 세금을 부과하거나 뭐 이런 뜻이죠. 네, 강제된 거예요. 거기에 항복한 것뿐이다. This is the point. 이게 그 요점이라는 거예요. Only in surrender can you understand. 항복을 해야만 그걸 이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같은 그 줄거리가 이어진데 중간에 뭐 딴 얘기가 많아서 정리하고요. If I thought that I was making a sacrifice for you, 내가 당신을 위해서 희생을 한 것이다. 희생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my demands on you, 너에게 하는 나의 요구 will be totally different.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그러니까 자, 내가 널 위해서 희생하니까 그 대가를 나한테 지불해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내가 받을 대가는 이 정도가 아닐 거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굉장히 비싸게 받았다고 하는데 그 하나도 비싼 거 아니다. <laughs> 네, 그런 얘기죠. 이 라의 demand는 뭐였겠냐면 get on your fucking knees. <laughs> 꿇어! <laughs> 이거였을 거래. <laughs> 다 가져와. 뭐 나의 노예가 돼. 뭐 <laughs> 그런 거였을 거라는 거죠. 네. You know what I mean. 내가 뭔 소리 하는지 알겠지? If I thought I was making a sacrifice to bring the best knowledge the world has ever had. 그러니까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해왔던 것 중에 가장 최선의 지식을 세상에 갖고 오기 위해서 희생을 하고 있다고 내가 생각한다면 난 지금 세상에 최고의, 최선의 지식을 전달하기 위해서 희생을 하고 있어 라고 라가 생각을 한다면 after all, for me, 어쨌든 나에게는 this is the best knowledge the world has ever received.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내가 볼 때는 이 휴먼이라는 거, 이 정보가 세상에 존재했던, 세상이 받았던 최선의 지식이다. 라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저희가 If I thought that this was my business. 그러니까 이것을 내가 비즈니스로 생각을 했다면, 그리고 and it's my sacrifice to make this happen. 이것이 이런 그러니까 휴먼디자인 정보를 전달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내가 희생을 뭐 했다고, 희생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가 요구할 그 대가는 이 정도가 아닐 거다. 뭐 그런 거죠. 정보의 가치는 사실, 그러니까 휴먼디자인 정보의 가치는 값으로 따질 수 없습니다. 따질 수 없어요. 라한테는 특히 그냥 부르는 게 값이에요. 부르는 게 값이었을 거예요. 그럴 수 있었어요. 왜? 전 세계에서 휴먼디자인 정보를 아는 사람은 라 한 사람밖에 없었으니까.
비밀이죠. 엄청난 비밀이죠. 그러니까 라가 5번 라인이잖아요. 그 투사를 받잖아요. 그 라는 거의 뭐 신급 대접을 받을 수도 있었어요. 라가 원했다면. 이 정보를 가지고 얼마든지 그 사이비 종교 교주가 될 수 있었죠. 뭐 되고 남았죠. 그 휴먼디자인보다 훨씬 못한 정말 별것도 없는 거 가지고도 <laughs> 그거 가지고도 사이비 교주가 되는데, Human Design 가지고 만약에 라가 그런 생각을 했더라면 뭐 어마어마한 그 성장도 엄청 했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성장을 이뤘을 거예요. 그 라의 그 수호천사가 sacrifice, keynote가 희생, 그거 있다는 게, 이게 뭔가 이 좀 연관이 되면서 이 얘기가, 이 라가 했던 얘기, 그것과 연관이 되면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얘기 좀 사람들한테 좀 소개해 줘야 되겠다. 이거 뭐 수업 중에 얘기할 수는 없고 가져온 겁니다. 그 교주들, 내가 당신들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엄청난 걸 요구하는 겁니다. 네, 교주들이 그렇죠. 그 사람들은 뭐 벤츠, 롤스로이스, 무슨 차 이런 거 갖고 다니죠. 좋은 차만 탑니다. 근데 라는 자기가 그 폰티악이 뭔지 모르겠는데 뭐 별로 시원찮은 차일 거예요. 비싼 차 아닐 겁니다. 자기는 폰티악 타고 다녔다. 수호천사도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건가요? 예, 근데 이제 죽은 다음에, 예, 죽어야만, <laughs> 죽기 전까지 뭐가 될지 몰라요. 죽은 다음에 확인합니다. 그게 좀 신비하다면 신비한 거죠. 우리 일반 차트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죽었을 때, 죽은 시점에 생성되는 차트, 예, 거기에 나와요. 어쨌든 라는 이 보이스 경험을 통해서 항복이라는 걸 배운 겁니다.
항복하는 거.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항복이라는 건 결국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얘기예요. 항복을 내가 오케이, 나 항복할게 라고 의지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의지가 아니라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걸 너무도 깊이 깨달은 겁니다. 보이스를 만나고 나서, 만났을 때, 죽다 살아나면서, 이 라가 이제 보이스를 만나기 전까지는 허무주의자였다고 그랬죠. 허무주의자들은 세상에서 가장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허무하다는 거야. 허무하다는 걸 달리 얘기하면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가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가장 똑똑한 바보들이에요. <laughs> 말이 좀 이상한가? 가장 똑똑한 바보들입니다. 아주 머리가 좋아요. 아주 많은 지식도 있고. 근데 정말 많은 지식과 그 명석한 두뇌가 있는데 허무해. 어마어마하게 교만한 거죠. 인간으로서 가장 교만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허무하다는 거. 별거 없다는 거죠. 다 알고 다 해봤고 별거 없다 세상은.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단정한 거죠. 그게 허무주의죠. 그러니까 얼마나 교만합니까? 그게 멍청한 거죠. 정말 멍청한 거죠. 그런 교만은 정말 웬만해서는 깰 수가 없어요. 왜 이 사람들 똑똑하니까, 머리가 좋으니까. 말로 절대로 이길 수도 없고, 근데 그게 진짜 멍청한 거죠. 안다고 생각하는 거. 내가 너희들보단 많이 알아. 그러니까 그 쉰소리, 개소리 하지 마. 막 화를 내는 거야. <laughs> 그 허무주의와 교만은 이게 그냥 정말 가까운 거예요. 아주 가깝습니다. 라가 그랬대요. 자기가 그랬대요. 보이스를 만나기 전까지. 근데 보이스를 만나고서 완전히 무너졌죠. 보이스가 대학생이라면 자기는 고릴라래. <laughs> 자기는 고릴라의 지능이래요. 보이스가 이제 대학생의 그 지능이라면, 완전히 깨졌습니다. 완전히 무너지고 항복을 강제로 항복을 한 거죠.
죽다 살아나면서. 그리고 겸손한 사람이 됐습니다. 겸손한 사람. 라는 굉장히 겸손했어요.